안녕하세요. 한뼘AAC PRO는 한국형 보완 대체 의사소통 상징과 라이센스 계약을 맺어 의사소통 장애인이 보다 풍부하고 정교한 의사소통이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한뼘AAC PRO를 켜시면 런처 화면이 나옵니다. 오른쪽 상단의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한뼘AAC PRO 프로그램을 재설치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그림이 있는 버튼을 터치하시면 일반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한뼘AAC PRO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단어들을 터치하시면 상단에 있는 바에 그림이 올라갑니다. 단어들을 조합하신 후 하단의 스피커 버튼을 누르시면 음성이 출력됩니다.
핸드폰 주세요.
왼쪽 화살표 버튼을 터치하면 숨겨진 메뉴가 나옵니다. 오른쪽 상단의 환경 설정을 누르시면 사용자와 환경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선택 화면을 통해 원하시는 사용자를 선택 및 추가 삭제 가능합니다. 오른쪽 상단의 문장형 모드를 터치하시면 단어형 모드로 변경됩니다. 단어형 모드는 스피커 버튼을 터치하지 않아도 음성 출력이 됩니다.
닭볶음탕, 당근, 떡갈비.
하단의 엔터 모양과 홈 모양을 터치하시면 전에 있는 곳 또는 처음 목록으로 돌아갑니다. 키보드 버튼 터치 시 타이핑 입력이 가능합니다.
절편 주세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는데 플러스 버튼은 단어를 추가, 마이너스 버튼은 단어를 삭제합니다. 단어 카드를 5초 이상 터치하시면 단어 카드 크기가 커집니다. 이때 이동하고 싶은 위치의 단어 카드를 터치하시면 카드가 이동됩니다. 종료를 누르시면 언제 어디서든 음성 출력이 가능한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문장을 입력하고 스피커 버튼을 터치하면 음성이 출력됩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실시간 자막 프로그램을 왼쪽 하단 버튼을 통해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 자막 프로그램은 인터넷 연결이 필수입니다. 음성을 들으시면서 원하는 말씀을 프로그램을 통해 출력할 수 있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오른쪽 하단 버튼을 통해 크기를 줄일 수 있으며 한뼘AAC PRO 아이콘을 터치하시면 다시 프로그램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